전투카조이. 닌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라. 도나 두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가슴이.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라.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가오라.
걱정 마십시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확인 완료.
도나 두이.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전투카조이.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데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가오라.
작업 끝. 끝.
마누라 본부.
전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차원장 안정화 완료. 가오라. 닌 가슴이.
작업 끝.
가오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도나 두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에 굶주렸다.
기다렸노라. 내마. 도나 두이. 닌 가슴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라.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아, 좋아.
작업 끝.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리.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 두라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집행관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마누라 본부.
내가 한가해 보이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동의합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시간이 됐군. 뭐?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 준비. 가오라. 네 가슴이.
무슨 부탁인가?
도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슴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시간이 됐군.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장 안정화 완료. 전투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거긴 못 치겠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네 가슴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두라스 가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네 가슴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이어를 위하여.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가오라. 네 가슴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나두이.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도나두이. 전투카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도나두이. 전투카조이. 전투카조이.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전 준비됐습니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대기 중.
동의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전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대기 중.
네, 집행관.
보고드립니다.
네, 집행관.
보고드립니다.
명령은 아크나갈.
이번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가고 있어. 좋아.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시간이 됐군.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두나 두이 두라스 전투카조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두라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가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